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주식을 정리해드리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2025년 9월 27일 소식입니다. 자, 9월 26일 금요일 시장에서 아이렌 주가가 JP모건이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하향 조정하면서 타격을 입었습니다. JP모건은 중립, neutral에서 비중 축소, underweight로 낮췄는데요. 앞으로 이 종목을 덜 보유하는 것이 낫다고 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JP모건 시각에서 보면요. 흥미로운 점은 목표 주가는 오히려 올렸다는 건데요. 16달러에서 24달러로 상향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란 애널리스트가 생각하는 적정 주가 수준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이전보다 더 높은 가치를 인정하면서도 단기적으로는 위험이 크다고 판단한 셈입니다. 그런데 24달러로도 할지라도 지금 주가가 훨씬 더 높죠. 자, 이 소식이 전해진 이후 아이렌 주가는 당시 pre-market 정규장 전 거래시장에서 6% 넘게 하락했고 정규장에서는 약 10% 하락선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도 개인 투자자들의 반응은 오히려 긍정적이었는데요. 주식 토론 플랫폼인